그 다음에 이번 개정 내용에 새로 들어온 내용인데요. 우리가 통상 양도 신고 시 실가가 원칙인데요. 부득이하게 건물이 양도할 물건의 취득 시기가 오래됐을 경우에 환산 취득가로 취득가액을 계산하는데요. 근데 이 내용에는 신축 건물을 신축하고 나서 5년 내에 양도 시 환산을 하게 되면 납부세액에 관계없이 그 환산 취득가액의 5% 가산세를 무조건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자연건설에서 본인 건물을 철거하고 새로 지을 때 그 건물에 대한 취득가액은 법정 증빙을 받으셔야, 건축비 같은 거, 세금 계산이라든가 현금 영수증 이런 법정 증빙을 받으셔야 인정을 받으시는데, 그냥 자영했을 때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저렴한 비용으로 증빙 없이 수취했다가 나중에 그걸 인정을 못 받고 부득이하게 환산하는 경우 가산세 5%를 억울하게 납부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5년 이내에 양도하실 거라면, 생각이 있으시다면 법정 증빙을 반드시 수취하셔서 증빙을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시행은 2018년 1월 이후부터고요. 우리가 당초에 실지거래가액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 환산 취득가를 적용을 했었습니다. 그러면 이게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 5%의 가산세를 납부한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도차익에 대한 세액이 없는 경우에도 부과가 된다. 그러니까 우리가 대책은 신축과 관련해서 지급한 정기영수증, 세금 계산이나 현금영수증 반드시 수취하시고 지급증 구비하시고, 그 다음에 반드시 금융거래를 하시는 것이 나중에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라 하겠습니다.